눈 어디 보는 거야? 여기 봐야지 여기 귀도 뚫리고 눈도 떴고 지하니 눈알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누구냐고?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아가씨 여기 보세요 신기해 엄마 신기한가 보다 아 자신감 여여여여여여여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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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여여여여여여여여 반짝 반여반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번쩍 번쩍 번쩍이번쩍이 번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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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 신기해 엄마 먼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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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저 먼저, 먼저, 먼짠짠짠보짠짠 짠짠짠 심심쟁이 기다뭘 올리고 펼짝이를 올려야 되겠어 같아. 그보이겠는데 엄마가 하 응? 살짝 가까이 가야 돼. 아니 기는아데 올리 응. 보는 응. 거 신기해. 또 분도 엄마 본다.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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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반짝 반짝 반짝, 반짝. <웃음> 자, 자. <웃음> 저기 있다. 이거 이거. 띵띵띵. 띵띵띵. 어어 지연아. 응. <laughs> 보이지? 우 <오>! 우. <laughs> <laughs> 신기하다지 다시 이다 무당 저분이 누구냐 얘 지금 어리둥절 신기하라 계속 보내 엄마 무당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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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